뭐야, 여기가 썰광산이야. 안녕하세요. 썰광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안녕하세요.
헌팅포차 자주 갔다고 들었는데
네.
얼마나 자주 가시나요? 저는 1년에 한 번씩 연례 행사로 <laughs> 네, 참여하고 있습니다. 기억에 남는 헌팅요?
네, 합석을 하는데 가가지고 말 걸려다가 테이블을 툭 쳤는데 이제 앞에 있는 소맥이 여자 몸에 다 쏟은 거예요. 제가 저한테 막 노발대발 승질을 내는데 그래서 죄송하다고 나중에 술 한잔 하자고 이러니까 알겠다고 가라대요. 근데 뭐 한 10분 있다 와가지고 같이 이렇게 술 먹은 경험도 있고
일부러 흘렸어요?
그 꽃에 물 뿌리는 겁니다.
그 정도로 인성 파탄은 아니고
이거 설마 그거 아니야?
그런 거 쓰려고?
그 말을 했었어야 되는데 내가
헌팅 기술이란 건 따로 없고 어떤 테이블 여성들이 마음에 들어서 같이 노실려 했는데 옆 테이블 여성이 또 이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쁜 거야. 그래가지고 바로 갔죠. 그 테이블에 앉아있던 여성분들이 아 저기서 옆에서 헌팅하는 거 다 봤다고 치근덕대는 거 다 봤다고 그랬는데 제가 이제 아 여기 원래 그 예행 연습했던 거예요. 그러니까 잘 먹히네요 이러면서 다행이네요 이런 식으로 하니까 웃으면서
약간 교수님 초빙 이러는데.
받아주시더라고요. 그 제 친구 얘기했습니다.
교수님.
네.
그러면 진짜 그걸 원해서 가는 남자가 많냐는데.
아 이거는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. 이거는 근데 업계 비밀인데 80% 정도 넘어가요. 그 one night 상대를 잡으려는 남자들이 거의 80% 이상은 넘어가요. 여자를 꼬시기 위해 그날 이제 홈런을 치기 위해 그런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. 사실 솔직히 얘기해서.
그걸 업계에서는 홈런이라고.
아니
업계 전문 용어로
그게 아니라 그래서 막 돌려서 말하는 것보다 그냥 생각하셨으면 그냥 오늘 같이 있을래 우리? 그냥 우리 같이 있을래 오늘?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여성분들 얼마나 눈치가 빨라요.
급해 급해.
급하고 우리한테 뭐 헛짓거리 하려는 거네. 이게 딱 눈에 보이거든요. 그냥 한 행동만 봐도. 근데 이렇게 예의 바르게 우리는 그런 목적이 없다 이런 식이 아니라 그렇게 가식적인 행동한 게 아니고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이제 오늘 되게 재밌게 놀고 싶다 이런 마인드로 가야지 이제 뭐 그런 홈런을 칠 수 있을 경우도 생기죠.
아, 업계 용어 자제추.
마음이 열리니까. 아니
튕겨본 거는 썰이라기보다는 그냥 가서 아 저기 죄송한데 이러면 아 저희 일행 있어요 이러면서 말도 안 들어보고 그냥 고개 팩 돌려버려.
근데 뭐 중요한 건 남자들이 그거 가지고 이제 되게 기분 상해하거나 기죽어하거나 이러지만 않았으면 좋겠어. 멘트가 식상하면 튕길 수도 있는데 일단 잘생기면 안 튕겨요. 멘트 식상해도. 근데 얼굴은 별론데 솔직히 얼굴은 별론데 재미까지 없으면 놀 이유가 없잖아요. 여자 아무리 생각해도. 헌팅포차는 보통 여자분들이 먼저 안 들어와요. 왜냐면 알아서 오니까. 알아서 오는데 굳이 먼저 말 걸지 않잖아요.
예전에 헌팅포차에서 여자분이 저한테 갑자기 아이브로우를 이렇게 주시더니 자기 손등에다가 제 연락처를 이렇게 적어보래요. 그냥 적었더니 자기 배터리 없으니까 배터리 충전하고 연락하겠다. 그래서 그때 친구랑 그냥 서면 걸어가고 있었는데 그분 연락 오셔가지고 예, 친구 집 보내고 바로.
솔직히 여자들한테 비밀인 것들?
그런 적 있어요?
은근히 여우가 많은 거? 남자들.
남자들이 은근히 좀 치밀하다는 걸 좀 조심하셔야 돼요. 남자들이 막 둔하고 되게 막 순수해 보이고 멍청해 보이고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. 다 플랜에 있는 거예요. 유혹하기 위한.
일부러 어리숙한 척하면서
물론 진짜 어리숙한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사람들 보통 헌팅포차 안 오죠.
탈출 가능? 탈출 가능?
탈출 가능?
탈출 가능? 탈출 가능한가요?
솔직히 나는 탈출 가능하다. 나는 솔직히
그럼 다들 재밌게 노시길 바랍니다.
저희는 탈출하겠습니다.